당신의 책을 배달해드립니다. 책 배달부 쥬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쥬디입니다. 오늘은 5월의 핫한 원서 Hoover Colleen의 Slammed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이 책에 대한 자세한 preview는 저의 자매님이신 쿨님께서 2주 전에 영상을 통해 정리해 주셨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부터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 5월의 리딩메이트 15분과 함께 이 책을 읽는 중인데요. 정말 반응이 말도 못하게 뜨거워요. 지난 3월부터 진행해온 리딩메이트 분들과 함께한 원서 중 제일 반응이 좋은 책인 듯 합니다. 여전히 연애세포가 살아있는 분들과 함께 재미나게 하루하루 읽고 있는 책, Slammed에 대한 저 쥬디양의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봅니다. But I will provide you with a quick recap just in case. Don't order anything with onion or garlic. Never leave your drink unattended. And always use protection. 이 책을 읽을 때 주인공 레이크의 엄마로 빙의가 되었어요. 어쩌면 멀지 않은 미래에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저의 딸에게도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아일린이 누군가와 첫 데이트를 나가는 날, 과연 아무렇지 않게 위트와 농담을 담아 하지만 더 강하고 진지하게 아이에게 저의 생각을 내주고 싶어요. 그래서 적어놨어요. 미국에서는 데이트가 심플하진 않은 의미예요. 만나서 차 마시고 밥 먹고 영화 보고 이 외에 잠자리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부모의 입장에서 데이트를 나가는 딸 아이를 미련 없이 바라보기는 힘들죠. 하지만 스스로를 꼭 보호해야 한다는 룰만큼은 아이가 계속 성장하면서 지켜야 할 rule number one으로 만들어줄 생각입니다. 나를 아끼고 나를 보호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무리 애써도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There are three questions every woman should be able to answer yes to before she commits to a man. If you answer no to any of the three questions, run like hell.
Does he treat you with respect at all times? That's the first question. The second question is, if he is the exact same person 20 years from now that he is today, would you still want to marry him? And finally, does he inspire you to want to be a better person? You find someone you can answer yes about all three, then you've found a good man. 이 질문에 지금의 남편을 떠올려 봤어요. 존경으로 대하는 것 이상으로 두려워하며 저를 대하고, 그는 처음 만났을 때와 지금을 비교해 봤을 때 외향적인 면은 많이 변했지만 속은 늘 한결같은 선비예요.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영감을 남편이 주냐는 물음에는 쏘쏘로. 하지만 더 좋은 엄마가 되려는 역량을 많이 주는 사람이에요. 저는 이만하면 미친 듯이 도망치지 않아도 되는 거겠죠? 어렸을 때는 취미생활도 공유해야 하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내 마음을 다 알아줘야 하고 등등등. 정말 로맨스 소설이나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실장님 캐릭터를 품고 살았어요. 근데 살아보니 딱 그 말이 맞더라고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그럼에도 레이크의 엄마가 남자를 고를 때 주었던 세 가지 질문은 정말 참신하면서도 연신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어요. 저의 딸 아일린에게 저는 어떤 물음을 추가로 덧붙여 줄 수 있을까요? Regret is counterproductive. It's looking back on a past that you can't change. Questioning things as they occur can prevent regret in the future. 레이크가 엄마에게 물어요. 아빠와 결혼하고 생활한 것에 대해 후회가 있는지. 엄마의 정말 현명한 대답이 감동적이었던 구절이었어요. 후회는 비생산적이고 과거를 바꿀 수 없는 걸 돌아보는 것이다. 결혼뿐만이 아니라 삶 자체를 후회하는 일들로 채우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 같아요. 후회하며 우울해할 시간에 다가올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훨씬 생산적이고 더 나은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Push your boundaries, Lake. That's what they are there for.
요즘 다시 Who Moved My Cheese를 읽고 있어요. 예전에 책 배달부에서 리뷰했던 책인데요. 그 책에서 comfort zone을 대하는 유형에 대해 이야기하죠. Boundary는 한계점이란 뜻이지만 어쩌면 레이크의 엄마도 레이크가 가지고 있는 한계, 그 속에 있는 comfort zone을 살면서 계속해서 탈출해 나가길 바란 것 같아요. Push your boundaries, push my boundaries. 기억해두면 좋을 문장인 듯 합니다. Question everything. Your love, your religion, your passions. If you don't have questions, you will never find answers. 이 책에 대해 스포라서 이 구절이 얼마나 슬픈 이야기인지는 비밀로 할게요. 아이가 자라나는 걸 곁에서 지켜보다 보면요. 늘 질문을 해요. Why? 왜? 가끔은 이 질문에 숨이 턱 하고 막히기도 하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면서 이런 질문들을 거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아이가 물개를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물었어요. Why do you love this sea lion? Because I love it. 도돌이표 대답 같지만 내가 이걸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냐는 뜻일 거예요. 지금은 그냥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하나하나 따지게 될 테고 그 작은 부분들에 다양한 의미를 붙이면서 감정을 키워가겠죠. 그저 무턱대고 좋아, 믿어, 이거야 하면서 밀고 나가기보다는 자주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이 저에게는 필요한 시점 같습니다. 사실 로맨스 소설을 처음 영문으로 읽었어요. 틴픽션을 처음 마주했을 때처럼 이게 뭐 얼마나 재밌을까? 반신반의하며 읽기 시작했지만 3일 동안 밤을 지새워가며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의 리딩메이트 분들도 그러세요. 이거 놓을 수가 없어요. 멈출 수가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계발서 같은 논픽션을 선호하지만 이번 책은 오랜만에 참 열정적으로 읽었던 원서였어요. 영어 원서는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하며 주저하시는 분들 이 책을 한번 시작해보세요. 오랜만에 젊은이들의 로맨스에 설레였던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젊지 않은 남편과 에너지 과한 만 3세의 딸 아이와 함께 집안을 종횡무진하며 집콕생활 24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Stay safe and stay healthy. 지금까지 책 배달부 쥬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